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테이지나인 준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곳에 이제 서 계신 곳은 이노브페스트 언바운드라고 이제 저희가 아주 좋은 기회로 인해서 이제 참여하게 된 이제 행사인데요. 이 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싱가포르 주최로 공동 주최인 이제 엔유에스, National University of Singapore. 어, 저희로 따지면은 이제 서울대 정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이외에 이제 저희랑 커뮤니티 파트너십을 맺은 이제 언바운드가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지금 싱가포르 정부가 사백억 정도를 지금 투자를 하게 돼서 지금 이곳에 이 행사가 열리게 되었고, 저희가 이제 언바운드랑 파트너십을 맺어주면서 이렇게 좋은 기회로 지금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외 모든 정보들은 사실 이제 저희랑 커뮤니티 파트너십을 맺은 언바운드에 계시는 아시아 총괄님께서 저희에게 좋은 정보를 많이 주셨어요. 이틀간 지금 팔만 명 가까이 지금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팔만 명은 이제 만 오천 개의 기업, 그 다음에 정부, 그 다음에 스타트업, 그 다음에 브이씨분들, 모든 사람들 통틀어서 백 개국 이상의 이제 모든 인종들이 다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는 뜻은 지금 이 행사의 메인 목적이 사실 디지털 혁명과 그 다음에 혁신적인 ecosystem, 이 ecosystem이라는 것은 정부, 그 다음에 기업, 스타트업, 그 다음에 브이씨분들, 이렇게 해서 총 이 ecosystem을 만들기 위해서 이 동남아 시장을 혁신적으로 개발하고 모든 기업들은 아이티 기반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옆에 이제 보시는 것들과 같이 이제 모든 부스들이 차려져 있는데요. 다른 이제 행사들과는 다르게 모든 디자인들, 로고들은 전부 다 언바운드 싱가포르 정부에서 이제 규격해준 그 사이즈대로 들어가고요. 자본이나 그 이외의 것들 상관없이 지금 모두가 동일하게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그 다음에 공유 경제를 지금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소개해드릴 건 여기까지고요. 지금 그 이외의 것들은 이제 다음 매니저분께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